새가 날아든다, 꽃이 날아든다, 할 수 있다. 젊음이 나에게 무기다. 기운들이 막 높낮이로 막 이렇게 일렁거려. 무조건 사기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 중구에 있는 설연화 별상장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찍을 컨텐츠 오월달 띠별 운세인데요. 그 중에 용띠입니다.
네. 음.
용띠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
네. 스물여섯. 이천 년생이네. 좋게 태어났네. 자, 근데 가슴앓이 했나? 헤어졌나? 울음 울었나? 떠나간 놈 절대 안 온다. 떠나간 놈도 안 온다. 간 것에 대해서는 미련 가지지 마. 절대 미련 가지지 마. 대신에 새로운 인연은 들어와. 근데 단 오월달, 칠월달에 태어나신 분이 이별을 했어, 그자? 근데 그 뒤에 태어나신 분들은 다시 돌아오겠다. 같은 분이 다시 돌아오겠다.
제외.
제외지. 오월달에 칠월달에 태어나신 분은 가신 분이 다시 와. 재회를 해. 박수를 쳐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여튼 재회해. 언제? 오월달 태어나신 분들, 칠월달 태어나신 분들은 오월달에 재회를 한다. 그 나머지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 새로운 사랑이 찾아들어선다. 새가 날아든다. 꽃이 날아든다. 어, 젊었을 때 사랑 많이 해라. 나이 들면 뭐한다. 에?
경험담인가요?
비밀. 그러니까 유월, 오월달에는 뭔가 새롭게 인연이 많이 좀 들어오는 달이니까요. 한번 기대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서른여덟, 팔십팔 년생이죠. 뭔가 창업을 했어요? 도전을 합니까? 두려우세요? 두려운 거 생각하지 마셔. 할 수 있어. 두려워하지 마라. 할 수 있다. 왜? 젊음이 나에게 무기다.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 그런 기운들이 많이 돌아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결정을 내리시는데 두렵거나 고민이 많이 되시나 봐요. 어떤 일에. 그게 뭐 직장을 그만두고 내가 새로운 사업을 해도 두려운 거고요. 내가 놀다가 새롭게 뭔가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이게 될까 저게 될까, 또 돈을 잃어버리고 또 어? 돈이 새면 어떡하지, 사람 잃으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운 걱정들이 많으신가 봐요. 왜 혼자 고민해? 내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두려우신 분들.
뭔가 불안해요? 불안하지 마세요. 원인 찾아서 뭔가가 문제인지 그거는 상세하게 저랑 상담하시면은 해결될 문제이니, 자, 이달에 오월달에 많이 두려워하시고 많이 뭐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될 게 있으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항상 저에게 마음의 문을 두들겨 주시면 상세하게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달이 두려운 것은 나에게 독이다. 그 독을 없애자. 두려워하지 마라. 요게 팩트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시는 분들 뭐 간 떨 거 뭐 있노? 아직 서른여덟인데 시작하면 되지. 안 그래? 다시 시작해봐. 자, 오십. 작년에 아홉수 몸에 칼을 댔든지 돈이 샜든지 약속을 했는데 자꾸 뻐그러지고 안 되고 힘들었던 사람들요. 오월 달에는요 조금 안정선을 찾는데요. 이 오십에 용띠들 기운을 이렇게 딱 보니까 신의 기운이 아주 많이 흘러요. 애동들이 생길라나 오십에 무당들이 만들어질라나 많이. 이 신의 이 기운들이 막 높낮이로 막 이렇게 일렁거려. 자, 이게 뭐다? 조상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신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 말이거든. 이때 뭐 용띠들 중에 뭐 진정하는 사람들이 있나 무당 중에, 아니면 무당이 달려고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나, 아니면 신의, 아니면 조상의 어떤 고초를 받고 계시나, 어, 그런 기운들이 많이 느껴져요. 자, 그런 분들 첫 단추가 중요합니다. 첫 단추가. 그 단추 잘 끼워야 돼. 그래서 어, 오월 달에는 정확하게 내가 결정을 내려서 어, 신의 길을 가신다, 아니면 신을 뭐 내보낸다, 뭐 어떤 이런 결정의 기로점에 섰다 그러면 정말 첫 단추 잘 끼우시기 바랍니다. 뭐 이렇게 신의 영역에 웃음 많이 보이지. 음. 조상의 기운을 많이 탄다는 얘기지. 뭐 조상의 그 꿈을 꾼다, 아니면 내가 눈으로 뭐 영을 본다, 뭐 신의 어떤 초점을 맞춰서 봤을 때 내가 뭐 이거는 보통 꿈이 아니다, 이런 느낌 받으시는 분들은 정말 첫 단추 잘 끼우려면 제대로 알아보시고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지금 선생님 몇 년 차 되셨죠?
네. 내가 이제 삼십 년 됐지.
삼십 년 차면 보통이 아니시잖아요, 그쵸?
뭐 세월, 세월이 말해주겠죠.
음. 그래, 여기 첫 단추 이야기 나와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어, 여러 군데 알아보시고 하시겠지만 정말 잘하시는 분들, 굿을 하셔도 잘하시는 분, 앞에 계신 설연화 선생님처럼 적어도 한 삼십 년 차 정도 되신 분들한테 문의를 하시면 조금 더 깊이 있는 상담을 하실 수 있으실 거라서 제가 이렇게 코멘트를 잠깐 넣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육십이 살 되죠. 육십사 년생이에요. 오월달에요. 누구 소개로 뭔 계약을 하든지 누구 소개로 뭘 어디를 가든지 누구 소개로 돈에 관련된 일을 하시려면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자, 여기 보이스피싱도 들어오고 사기도 들어오고 돈에 뒤통수 확 맞으면 있잖아, 출혈이 커. 그래서 내가 말씀 잘 들어야 됩니다. 내가 많이 알아보고 내가 결정을 내려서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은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지인이나 누군가의 말에 의해서 내가 움직인다, 계약을 한다, 돈이 나가거나 들어올 일이 있다, 돈 심부름을 할 일이 있다, 절대 하시면 안 돼. 이건 백 퍼센트 사기야. 내가 이 연필이 사고 싶어서 사는 거야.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옆에서 나 이 볼펜이 필요가 없는데 볼펜 저거 하나 사놔라, 필요하다, 나중에 쓰일 수도 있다, 볼펜 사라, 볼펜 사라, 이렇게 권유를 했어. 사시면 안 돼. 누구의 권유로 문서진다, 누구의 권유로 뭘 판다, 누구의 권유로 돈이 오고 가는 행위는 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사기입니다. 나중에 내 발등 내가 찌르고 죽겠다고 우는 흥국이 들어와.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